삼성 블루스톰의 스타팅 QB이면서 부산대 한창 그 전성기 시절을 이끌어 김상완 QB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그 사회인 이제 리그로서 첫 데뷔전인데요. 예, 좀 간단한 뭐 본인 그 느낌, 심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졸업하고 거의 한 2년 반 만에 이제 시합을 뛰게 되었는데 지금 많이 긴장도 되고 하는데 연습한 거 해가지고 잘 해보겠습니다.
그렇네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사회인 리그하고 그다음에 그 YB 때하고 조금 어떤 게 좀 제일 크게 다르던가요?
일단 YB를 하면 이제 신입 선수들도 많고 이제 선수 수급 문제 때문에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 이제 사회인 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들 운동하다가 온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작전 맞추는 데는 조금 더 수월한 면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까 우리 조찬호 감독님이 우리 새로운 QB한테 조금 맞춘 그 playbook을 조금 이렇게 수정하거나 변경한 부분이 있다 하는데, 그러면은 부산대 그 한창 그 전성기 시절의 플레이를 볼 수 있을까요?
그거는 <laughs> 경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밀인가요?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블루스톰의 또 다른 루키입니다. 오라인의 그 동서대 김정현 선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데뷔전 맞나요?
예, 맞습니다.
그렇군요. 졸업한 지 얼마 만에 그럼 다시 지금 시합을 하게 되는 겁니까?
1년 됐습니다.
그 시합에 좀 목마르지 않으셨나요?
예, 목말랐습니다.
<laughs> 지금 정확히 포지션 오늘 뭐로 들어갑니까?
라이트 가드 들어갑니다.
오른쪽 가드요.
예.
알겠습니다. 활약상 기대하고요.
네.
YB 때하고 사회인 리그 지금 참여했을 때하고 좀 제일 큰 차이점?
다시 1학년 된 것 같습니다.
아, 다시 1학년이 된 것 같습니까? 어떻게 형들이 많이 갈굽니까?
아, 진짜, 다시 사회인 들어오니까 다시 1학년처럼 실력이 돌아간 것 같습니다.
어떻습니까? <laughs> 아, 그런 것 같습니까? 예. 좋은 점 이야기 죄송합니다. <laughs> 자, 블루스톰 같은 경우에는 뭐 정말 많은 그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고, 반면에 작년에는 조금 삐거덕했어요. 물론 이제 그 코로나 이런 부분도 있고 했기 때문에 아마 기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는 아마 조찬호 감독님도 그렇고 많은 그 새로 오신 그 선수들 포함해서 각오가 대단할 것 같은데, 팀 분위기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예. 지금 확실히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해서 전승 우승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진짜 전승 우승을 지금 장담하시면은 그리폰스하고 오늘 지금 어떻게 저쪽도 지금 승리를 장담하던데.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그 좋은 말씀 감사하고 인터뷰 고맙습니다. 부상당하지 않고 예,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올해 그 삼성 블루스톰의 루키로 들어오신 러닝백 동서대 우리 손창민 19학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그러면은 사회인으로서는 오늘 그러면 데뷔전 되는 건가요? 공식 경기?
네, 첫 경기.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팀은 본인도 마찬가지고.
그냥 연습할 때 그 사회인 팀도 연습하고 YB 팀도 도와주면서 준비하셔서 하고 왔습니다.
네. 예, 예. 아, 그렇게 하셨군요. 네. 그 사회인 팀 분위기하고 YB하고 좀 다를 텐데 한 가지만 좀 이야기해 주실래요?
많이 다른데 사회인 팀은 이미 다 거의 기본이 다 돼 있으니까 거의 기본 위주로 안 하고 작전이나 디테일한 부분까지 하니까 그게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네. 네. 예, 예. 그렇군요. 작년에 한 해는 이제 블루스톰이 조금 성적이 좀 안 좋았어요.
네네.
올해 그러면은 손창민 선수가 좀 팀에 큰 도움이 돼야 될 텐데 개인적인 목표 같은 게 있나요?
아니, 제가 터치다운은 그냥 매 경기 하나씩 하고 싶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 그러면은 블루스톰에서 우리 저 손창민 선수의 어떤 목표 선수로서.
저 일단은 우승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다 같은 목표니까 다 같이 이뤄내고 싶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혹시 방송을 통해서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좀 더 우리 미식 축구가 많이 알려져가지고 그냥 한국에서 그냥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포부를 말씀해 주셨네요. 오늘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찬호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작년은 조금 평소 그 뭐랄까 제가 알고 있던 블루스톰하고 좀 달랐습니다.
예. 예, 예.
올해는 어떤 게 조금 바뀌었을지, 팀이.
뭐, 갓 졸업한 선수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19년도 때하고는 지금 선수 depth가 거의 60% 이상 바뀌었기 때문에 예, 예.
네. 아, 그렇습니까?
다시 이제 기본으로 돌아가서 다시 쌓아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사회는 오히려 새로운 그 루키들이 잘, 많이들 안 들어와서 고민인 팀들이 좀 있던데, 블루스톰은 어떻게 저 감독님이 리더십이 좋으셔서 이렇게 계속 들어오는 건가요?
예, 예. 아, 그건 아니고 이제 각 팀 4학년들을 이제 제가 뭐 바빠도 같이 하다 보니까 4학년들 유심히 보다가 이제 바로바로 현장에서 접선을 해가지고 이제 오라고 꼬시고 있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또 공교롭게도 같은 동향의 라이벌 팀입니다.
예, 예.
혹시 뭐 전체적으로 뭐 다 오픈해 주실 수는 없겠지만 대략의 어떤 게임 플랜을 조금 간단하게 말씀해 주신다면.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연습할 시간이 그래 많지 않아서 뭐 작전을 뭐 디테일하게 짜기는 힘들고요.
네네.
처음부터 기본적으로 각 학교들이 할 수 있는 기본적인 작전들, 왜냐하면 각 학교 많은 학교들이 모여서 팀이 되었기 때문에 학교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작전에서 풀어나가고 그 뒤에는 이제 보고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방송을 통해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작년에 조금 아쉬움이 있었는데 혹시 작년하고 올해하고 어떤 뭐 변화가 있을까요? 혹시 팀이?
네, 일단은 작년에 너무 아쉬운 한 해였고 이제 올해는 작년에 잘 못했던 부분을 많이 보완을 해가지고 그런 실수를 안 하고 더 발전된 그리폰즈를 만들어 놨습니다.
네. 아, 예.
아마 방송 보시면 상당히 기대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전술 측면에서 혹시 작년하고 조금 달라진 부분이 혹시 있을까요?
뭐 특별히 달라진 건 없는데 이제 신예 선수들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신예 선수들이 얼마나 패기 있게 똑같은 플레이라도 잘해줄 수 있는지 그게 아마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올해는 그 블루스톰 <laughs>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일단 방송에서 만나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 그리폰스의 그 루키입니다. 윤용진 타이트엔드 14, 14학번인데 맞으시죠?
네, 맞습니다.
사회인하고 YB 때하고의 좀 가장 큰 뭐 분위기 뭐 뭐랄까 차이점?
아, 자유로운 게 더 큰 것 같습니다.
본인 느끼시기에. 예?
자유로움이 더 큰 것 같습니다.
아, 자유로움이요.
네, 맞습니다.
그럼 자기 관리 더 잘하셔야 될 텐데.
아, 맞습니다.
<laughs> 그리폰스는 올 시즌 어떻게 준비를 했습니까?
합을 많이 맞춰가지고 올해 진짜 우승할 수 있도록 준비했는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우리 윤영희 선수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목표는 혹시 언제까지?
아, 저는 감독님 불러주시는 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알겠습니다. 좋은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아, 올해 그 그리폰스의 그 루키입니다. 동아대 이희제 그 1사건이죠. 자, 지금 오늘 그럼 맞는 포지션은요?
오늘 레프트 가드 맡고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YBD하고 사회인하고 어떤 부분이 제일 큰 차이점이 있습니까?
큰 차이점은 많이 맞춰보지는 못했지만은 역시 개개인의 능력에 따라서 하는 것도 있고 또 대학 때보다는 스페셜 플레이도 많은 것 같아서 더 흥미진진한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럼 오늘 그러면 출전이 첫 데뷔전일 텐데 팀은 지금 올해 지금 뭐 당연히 우승이 목표겠죠?
네.
네. 그러면은 개인적인 어떤 목표? 선수로서의 목표? 뭐.
선수로서의 목표는 사실 제 개인적인 목표를 막 잡는 스타일은 아닌데 팀의 우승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아, 너무 정답인데. 네, 재미없는데.
<laughs>
<laughs> 잘 관리만 하면은 좀 선생활이 좀 길기도 하잖아요.
네.
언제까지 하고 싶으세요?
저는 사자 될 때까지 <laughs> 10년 정도 더 남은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까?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폰즈의 그 세 분 중에 한 명, 이희제 그 오라인 동아대 14학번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